하루의 행복. 토요일 아침 부은 얼굴로 제가 향하는 곳은 한국패션실용전문학교입니다. 혜화역 2번 출구를 따라 걷다 보면 나오는 길입니다. 모아아트센터에서 왼쪽으로 꺾어지면 바로 학교가 보입니다.
해당하는 이 밑판 얘를 좀 해주게 돼요.
오늘은 남자 셔츠를 제작해보는 날이에요.
이 노란색 스켈레톤 여기가
선생님께서 정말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시고 따로 봐주시기도 하셔서 잘 배우고 있습니다.
얘는 면목이 아닙니다. 면목이 이 지금 패턴
보통 하루에 한 아이템을 끝내고 있습니다.
너무 안 예쁘네.
집중 중. 토요일 반이기 때문에 아침 9시 반부터 5시까지 스케줄이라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요렇게 꺾어줘요. 이쁜 모양으로.
드디어 점심시간. 국수가 대학로 본점에 왔는데 나혼산에서도 촬영을 했던 곳이고 사인이 정말 많아서 믿고 시켰습니다. 바지락 칼국수가 메인이고요. 김치도 맛있었어요. 강아지가 줄에 풀려 다니는 걸 잠깐 묶어두었어요. 알고 보니 앞에 뚝배기집 강아지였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얼추 셔츠의 형태가 완성되었습니다. 단작을 만져주고 단추도 달아주고 스티치도 넣어준 다음에 완성! 그럴싸하죠? 패턴을 만들거나 핏을 수정하기에 정말 좋은 툴이라고 생각해요. 마로니에 공원의 풍경을 잠시나마 즐겼어요. 요즘은 토요일마다 비가 오더라고요. 3D 패션 디자인 책도 받아서 집에서 확인을 해봤는데 수업 시간에 메모를 할 시간이 없는데 정말 자세히 나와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끝!